통. 어?
우리 지금 이렇게 밀려나가지고.
아, 안 됐네.
아니 뭔가.
공격받고 있어.
아, 이게 왜 내가 총을 뺏기냐.
아, 총 하나만, 총 하나만. 총 없네?
알립니다.
총
적 쉴드를 깨졌다. 적이 쓰러졌어.
옥상에 하나?
총 하나.
적을 처리. 적 쉴드를 깼어.
이미 아래 하나 계속?
예, 천천히 해봐요.
103대?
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었군. 잘했어. 작은 선택이 많은 걸 바꾸지.
<laughs> 여기 중앙.
적과 접촉한다.
여기도 여기 건물 위에.
잘했다.
잡았고.
공격받는 중이야. 경량 탄약이 떨어졌다.
경탄 아예 없고.
왜?
링 좁히지 마. 우리랑 가깝지 않아.
야, 먹어.
어, 발소리. 어, 둘, 둘. 양각, 양각, 양각.
야.
아이고, 하나 각 벌렸을 텐데. 아, 그쵸.
와, 잘 쏜다잉.
그러니까. 저쪽에 있어서.
공허 질주 중.
아,
언어도, 뭔가?
원하가 아니에요 지금. 미석씨 잘 막아주세요. 위치 걸려가지고.
잡았고 하나.
어, 온다.
부쉈어. 적이 쓰러졌어.
위에.
한 대 맞출 수 있나? 아, 됐다, 됐다, 잡았다, 씨.
팀 전체를 제거했다. 우리가 옳은 선택을 한 거야.
캬.
Good.
어,
버스 달달한데요? 됐어.
아, 1대1 이겨서 다행이다. 와,
최고
맛있다,
진짜
레벨이군.
맛있다.
개위험했다,
나도 이겼어.
이제 갈 길은 하나뿐이야.
진짜로.
여기 백팩이야.
잘했어. 우리 모두 다 1대1 이겼어.
레벨 3이야.
나 진짜
<laughs>
길은 정해졌어.
뒤진 줄 알았다.
어디로 향하는지 알 것 같아.
알리사오? 이거? 내가 봤을 때 개사기.
어디서? 아리사오 딜 세긴 하더라고요.
민석씨 이거 드세요, 이거.
여기 피닉스
근거리
파츠만 있어.
키트야.
좋긴 해.
민석씨 이거 피킵 드세요, 피킵. 아, 피킵이란다, 저거.
예.
어?
실총이 없다.
어? 데미지 딱 777인데?
아, 진짜요?
여기 R9, 여기 모잠비크야.
와. 아니,
안 되겠다. 2배율 모잠비크 써야겠다.
딱 777인데?
어서 타. 길을 따라가자고.
어, 뭐야, 양승철. BMW 뽑았네?
자, 세상에 흔적을 남기자.
하복,
이거 하늘도 날아승차다. 공중에 꾹 누르면은.
쓸모없는 것 같아.
하복 600.
그 호라이즌 그것처럼 날던데?
어?
여기 저격 소리.
서비스 소리 들렸다.
못 참는데, 얘. 흑? <laughs> 개웃기네, 이거. 어? 야, 뒤에 풍선!
어.
야야야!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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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!
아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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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어라?
잡았어.
다른 길로 가겠어.
어, 뭐야. 다시 타.
또 날라오네?
<laughs>
또 날라온대.
길을 따라가자고.
어, 그러네?
이게 먹겠다.
어,
내 거 맞았어요, 28대.
어, 확인.
아크스타 날린다.
옥상은 빡견제 해놨는데.
호라 피 많이 까긴 했는데. 호라 컷, 호라 컷?
가자.
뭐니, 이 친구들?
예?
뭐지?
보급 개꿀.
얘네 뭐예요?
사격 개시.
하나 붙는다?
나한테 온다.
발각됐다.
응, 나 뺀다 이거.
공격받는 중이야.
두 명부터 빼야 돼.
쉴드 좀 충전해야겠어.
98대 나왔거든? 하나 다운, 하나 다운.
응, 견제해야 돼 이거.
하나 다운이야, 하나 다운.
밀자 이거, 밀자 밀자.
그래, 그래, 그래. 와. 확실했어, 일단 확실했어. 여기.
됐어, 끝났어.
어,
뒤 보는 중, 뒤 보는 중.
어, 알토?
적을 처치했다.
여기, 여기.
얘 클로 갈게요.
나 뒤에 볼게. 이거 둘이 해봐. 해봐요.
얘 하나 남았는데.
아 이거 잠시만.
앞에 한번 보죠.
아마 살릴 듯? 로바라.
네.
일단 확실했어. 내가 느낀 거 하나 확실했어.
어.
안 나와, 거기서? <laughs>
뒤에 오는 걸 또 확실히 막았거든.
와, 개맛있다.
아, 앞에 밀자 이거. 용거 이거 앞에 밀자.
적이 가까이에 있다.
공중, 기다려. 공 없어요?
터널 생성.
쟤네가 붙어야 돼요.
얘네 여기 링 밖이라서 이거
쟤네가 붙어야 돼.
아,
그건데. 얘네가 와야 돼 어차피.
거기 안 된다니까?
무조건
<laughs> 내기라서.
포탈이 준비됐다.
하나 크랙이에요, 거기?
내 쪽 왔다.
적을 쓰러뜨렸다.
네.
위에 있어요 여기.
다른 군대 공격.
하나 더.
아크스타 공격. 적 쉴드를 부쉈다.
하는 중. 하나 누웠다.
하나 더 쓰러뜨.
아니 라라 공 때문에
떼떼떼떼.
얘 라돈인가.
아 이거 하면 좋은데. 라라에다가
개피.
여기
적이 가까이에 있다.
주부들.
악 걸렸어요?
뒤에도 있어 나한테.
어, 맞았다.
민탁씨 피야 피.
아, 갔다, 이거. 아, 야, 아래 있었네?
공간 이동 중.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.
얘 하나? 아하.
SC 일로.
아프지 않아.
어, 이거 샷 나올 텐데? 저 에사 쓰는 놈이 샷 나와요.
끝났고?
예? 어, 뭐야,
용과 콩. 나라.
아 그냥 타고 한번 해줄게.
아 살렸네.
저기.
아닌가? 아까 뉴캐슬 팀인가?
살린 거야 살린 거야 이거.
벅스3 전부 쏟아붓는다.
터널 생성.
있는 중.
아, 돈다 이거.
네, 저도 각 벌렸어요. 발키리 쪽으로
98절 하나?
포털 설치한다. 공격받고 있다. 실드 충전 중.
건물 안에 있는 거죠, 얘네.
건물 안에.
테르밋 수류탄. 테르밋 수류탄 공격.
라라 입구 앞에 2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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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쪽.
테르밋 수류탄 공격.
천천히 해봐요.
여기 여기. 저 붙하는 중이에요. 라라 다운. 오.
<laughs> 대기공.
오, 였당.
그래서 재밌다.